332 목장 조민경입니다. 성경 일독 학교를 통해 배우고 깨달은 것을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 친정은 천주교 가정이었습니다. 믿음보다는 성당의 경건하고 조용한 분위기가 좋아 결혼 후에도 가끔 성당에 나가 미사드리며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실 저의 마음은 종교는 삶 속에서 위로의 도구일 뿐 신은 없다, 죽으면 그걸로 끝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웃이셨던 김미정 최문현 집사님을 통해 2017년 신일교회로 원치 않은 전도를 당했습니다. <laughs> 성당과는 다른 적극적인 교회 모임도 소리내며 기도하는 모습도 낯설어 근 1년을 아무 믿음 없이 왔다 갔다만 했습니다. 언제든 떠날 준비를 하며 핑곗거리를 찾았습니다. 집이 멀다, 아이가 어리다, 몸이 안 좋다 등. 그렇지만 강한 목자님의 이끄심에 핑계가 통하지 않았습니다. 새신자 교육도 1년 넘게 미루다 2018년 가을 수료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믿음이 전혀 없다 생각했던 제가 영접 기도를 받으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마구 흘렀습니다. 이유를 모르는 눈물에 당황하였는데 아마도 그때 제게 성령님이 들어오셨고 제 영적인 마음의 문이 조금 열렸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목자님께서 2019년 상반기 평신도 교육받기를 전 목원에게 권면하셨습니다. 안 그래도 7살짜리 아들이 자꾸 성경 내용을 궁금해하고 물어보는 통에 성경 공부 좀 해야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성경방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부끄럽지만 성경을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천지창조, 노아의 방주, 모세의 기적 모두 신화이고 성경은 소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마음에 올해 교회에서 하는 성경 일독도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성경방을 들으며 성경을 처음 읽었습니다. 창세기를 읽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이게 진짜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계심도 천지창조가 사실이라는 것도 교회에서 왜 그렇게 성경 읽기를 강조하셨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깨달음과 동시에 저의 삶은 완전히 변하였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 의지하며 감사하고 또 회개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지도 않고 하나님이 없다고 단정한 저 같은 사람을 위해 저는 안 믿는 사람을 만나면 성경 한 편 읽어보라고, 창세기만이라도 읽어보라고 권합니다. 그리고 절대 맡기지 않을 것 같던 저의 마음을 조금씩 열 수 있게 이곳저곳에 저를 놓아주신 신일교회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교회를 찾아다니고 이사 후에도 먼 거리를 무릅쓰고 다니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했는데 좋은 교회를 만나고 좋은 목사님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복인지 이제는 알았습니다. 신일교회를 만나게 해주신 것 역시 저를 사랑하시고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뜻일 것입니다. 성경 일독학교는 성경 까막눈이던 저의 눈을 뜨게 해주고 여러 갈래의 길을 한 길로 안내해주는 가이드였습니다. 막히는 부분은 뚫어주고 중요한 부분은 파헤쳐 주었습니다. 13주 동안 개근하면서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항상 흥미롭고 다음 주가 기대되는 수업이었습니다. 하반기에 있을 성경 일독학교 신학 공부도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성경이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성경 일독 학교를 통해 성경 흐름을 알고 재미있게 성경을 읽을 수 있으시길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